안녕하세요. 프로토 조합픽 전문 픽스터 김조합 인사드립니다. 금일 해외 축구 경기 분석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먼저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왓포드와 레스터시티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리버풀의 무패 우승의 꿈을 짓밟으며 삼 대 영 이변의 대승을 거두었던 왓포드는 직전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흐름을 이어가지 못한 채 영 대 이 아쉬운 패배를 당한 모습인데요. 리버풀전에서 부상을 당한 크랙 데올로페우의 공백이 여실히 드러나는 경기라서 더욱 아쉬움이 남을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데올로페우의 부상이 길어지며 이번 경기에도 출전이 어려울 전망인 가운데 이렇게 된다면 전방의 트로이디니가 고립되는 모습이 계속해서 나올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주축 수비 자원인 얀마트의 장기 부상 외에 다른 부상자들이 복귀한다는 점은 그나마 긍정적인 요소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홈에서 사 승 오 무 오 패로 나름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특히 레스터시티를 상대로 에서는 세 시즌 연속 승리를 거두고 있다는 점에 주목해볼 수 있겠습니다. 원정에 나서는 레스터시티는 직전 에스턴 빌라와의 경기에서 사 대 영으로 모처럼 시원한 대승을 거두며 리그 네 경기 연속 무승에 부진에서 벗어난 모습입니다. 주포 바디와 함께 핵심 이선 자원 반즈가 각각 두 골씩을 터뜨리며 맹활약을 펼쳐 팀의 무승 탈출을 견인한 모습인데요. 다만 중원의 핵심 자원인 메디슨과 주축 수비수 페레이라가 부상으로 이-, 이탈을 했고 주전 풀백 벤치를 마저 경미한 부상으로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는 점을 이번 원정 경기에서 우려되는 부분으로 꼽을 수 있겠으며 더불어 이름을 밝히지 않은 세 명의 코로나 바이러스 바-, 증상을 보인 선수들이 자가격리되면서 왓포드전을 대비한 정상적인 경기 대비 훈련을 시행하기 어려운 상태라는 점 역시 이번 경기를 쉽지 않게 만드는 변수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경기 분석 내용 전달해드렸고요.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경기 쾰른과 마인츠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홈팀 쾰른은 지난 주말 연기되었던 묀헨글라드바흐와의 라인란트 더비를 주중에 치루었고 답답한 경기 내용을 보여주며 우트의 만회골에도 불구하고 일 대 이 아쉬운 패배를 당한 상황인데요. 이로써 호조의 삼 연승 행진을 마감한 가운데 삼 일 만에 마인츠와의 홈경기를 치르는 만큼 체력적인 부담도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치코스, 보르나우 등 주축 수비진의 부상 공백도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그나마 센터백 자원 카터바흐가 부상에서 복귀한다는 점, 주포 코르도바와 이를 받쳐주는 우트 콤비가 후반기 들어 맹활약을 이어가며 공격력이 폭발하면서 여덟 경기 오 승 삼 패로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는 점 정도를 고무적인 부분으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원정에 나서는 마인츠는 직전 뒤셀도르프와의 홈경기에서 일 대일 무승부를 기록하며 파더보른전 승리의 기세를 이어가지는 못했지만 사 연패의 부진 탈출 이후 다섯 경기 동안 이 승 이 무 일 패로 어느 정도 분위기 반전에는 성공한 모습입니다. 현재 리그 열두 골을 터뜨리며 팀 공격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콰이손을 중심으로 한 컴팩트한 역습 전개와 준수한 찬스 메이킹을 보여주며 날카로운 역습 축구를 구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다만 콰이손을 뒷받침해줄 아텐타의 징계 결장에 이어 주전 골리 젠트너 또한 경미한 부상으로 이탈하게 되어 수비진에 불안 요소가 생겼다는 점과 홈에서는 탄탄한 수비력과 조직력을 바탕으로 한 수준급 역습 축구를 보여주는 것에 반해 원정에서는 열두 경기 삼십이 실점으로 역습 전술의 토대인 수비력이 형편없이 떨어지며 약점을 여러 차례 노출하고 있는 점 등을 미루어 볼 때 최근 쾰른의 물오른 공격력을 감당하기 쉽지 않아 보인다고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금일 해외 축구 두 경기 분석 내용 모두 전달해드렸고요. 해당 경기의 상세 픽과 실시간 결장자 정보는 저희 프로토 정보 공유방 방문해주시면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